오랜만에 남자 셋이서 대만을 가네요. 여기가 그럼 명동 같은 데야? 야야! 놀 때 놀아, 맘껏 놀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주세요. 핸드폰 주세요. 자, 여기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우, 이놈의 인기는. 얼렁아. 너는 MZ 맞아? 왜 아빠 양복을 입고 와? 어제 타이베이 첫날 어땠어?
아, 진짜 꼭 해봐야 되는 거 다 해봐가지고 여한이 없어요.
뭐야? <laughs> 죽기 전에 또 와야 돼.
<laughs>
뭘 여한이 없어. 오늘은 그러면 대만 2일차인데 우리 어디로 움직이나요?
오늘은 저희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다른 곳 어디 놀 데가 있어? 그냥 타이베이에서 놀.
오늘 갈 곳은 미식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타이중입니다.
타이중? 타이중? 들어봤나요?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듣습니다.
난 까오슝은 들어봤는데.
까오슝은
가오슝은 제일 대만 남단에 있고 타이중은 이름 그대로 타이중이잖아요.
오. 아, 중간에 있구나.
맞아요.
거기 가서 뭐 해?
타이중 잘 모르시잖아요.
네, 몰라요, 잘.
타이중 여행을 안내해줄 저희 현지인 가이드분을 한 분 모셨어요.
그렇다면 남자 가이드인가요? <laughs> 어디 있어요, 우리 가이드? 멋진 누구 남자 누구 뭐 VJ라도 없니? VJ라도 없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laughs> 안지현입니다. 아, 가요? 다시 왜요?
가세요. 아니, 누구십니까?
네, 저는요, 대만에서 활동하고 있는 치어리더 안지현입니다.
치어리더?
네. 大家好，我是安志轩. 모르세요?
여자분은 딱
<laughs>
저는 지나가다가 몇 번, 유튜브로 이렇게 보다가 몇 번 뵀습니다.
지나가다가요?
유튜브에서 전 진짜 말이 안 나와.
실제로 보니까 어때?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아, 이다혜도 겨우 알았어요.
아, 다해.
방송 한번 하느라고. 다혜랑 같이 합니까?
다해 알아요. 네. 약간 다해는 서울 쪽이면 저는 부산 쪽 느낌으로 지역이 달라요.
아, 잠깐만요.
네.
아, 우리 팀에도 응원이 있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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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응원 단장 출신.
아,
제가 또
네.
진짜요?
영광입니다.
하나, 둘, 셋.
오, 잘한다, 잘한다.
오호! 와.
야, 야.
와, 근데 확실히 이 각이 완전, 네, 완전 딱딱딱.
철도가 오.
와.
오.
저는 약간 더 이런 쪽을 더 선호해요. 기본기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 쪽이어서. 제가 대만에 진출한 이유는 한국의 각을 알려주고 싶어서 좀 각살린 치어리딩을 많이 알려주고 약간 전통적인.
약간 사감 선생님 같은. 네.
저 여기 온 취지를 잊으신 거 아니죠?
어떤 짓이죠, 뭐.
저희 오늘 타이중 <laughs> 여행 아니에요?
타이죠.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해왔는데 사실 요즘은 약간 청춘 MZ 여행은 그냥 막 장소를 정해서 가지 않아요.
네. 그럼요.
랜덤으로 뽑기를 해서 예를 들어서 종이에 숲, 뭐 바다, 섬 이렇게 해서 뽑아가지고 만약 바다가 걸리면 그냥 즉흥으로 바다를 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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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laughs>
MZ들 왜 그러죠?
일단은 저희가 이제 가야 되잖아요.
네.
첫 번째로는 하나는 고속철도를 이용하느냐, 하나는 차량인데 고속철도는 1시간이면 가요. 근데 차량은 3시간.
네.
이제 <laughs>
뭘 많이 준비했네.
뭐가 많아요. 아.
기차, 차, 뭐 이렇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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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안 비치니? 안 비치나? 무엇을 뽑을까요? 땡? 예.
진짜 확실해요?
왜 이래 또? 너 왜 밀당을 하지?
이거?
남자가 한번 뽑았으면 뽑는 거지. 이거요.
보세요. 왜냐면 저도 같이 타고 가야 돼요.
아, 그래?
와, 타이페이역.
오, 되게 넓다. 되게 넓어.
타이페이역이 제일 커요, 타이완에서.
서울역이네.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만두.
만두도 있다.
<laughs> 만두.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자, 기차를 타러 갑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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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다 넣고 여기서 빼야 돼요. 네, 가세요.
성공했어. 성공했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여기서 안 하나? 해야 되는데.
여기? 뭐래?
배고프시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준비한 거 도착해가지고 밥을 먹을 건데 이제 대만하면 훠궈 마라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10만 원대 훠궈와 40만 원대 훠궈를 먹을 수 있는 뽑기를 또 할 거예요.
근데 40만 원대 훠궈도 있어?
그럼요. 자, 어떻게 내가 떨려.
너 도박 좋아하지?
아니야.
내가 뽑아야 되니? 네가 뽑아봐.
아니, 뭐야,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요. 확정이에요?
네.
아니, 아니라고 하는데 뒤에는 어떻게?
아, 몰라, 뽑아!
저 이걸로 할게요.
이거?
네.
뽑으셨어요?
아, 10만 원이다.
왜?
어!
나이스!
와, 대박!
야, 대박이다. 오늘 운이 좋다.
와, 대박.
넌 한 게 없는데?
와, 이거.
기차가 되게 특이하다.
맞아요.
약간 우주선 같아요.
이게 한국보다 큰 건가? 의자도 크네. 타오증에도 맛있는 거 많아?
주전부리 먹을 수 있는 거 굉장히 많고.
야, 이거 기차 너무 편하다. 비행기보다 편한데?
근데 그만큼 편하게 가고 계신 거예요.
넌 안 불편하니?
아니, 네, 저 많아요.
야, 이거 되게 편한데? 야, 대만 기차 짱이다. 엄청 편해. 여기 대만 남자들은 어때? 성격이?
그냥 엄청 착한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자기 중에 막 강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 자체가.
이제 말 놓으셔도 돼요. <laughs>
제가요? 근데 먼저 놓아주셔야 또.
저도 뭐 승한 씨라고 부를 테니까.
아, 이제 님에서 씨로 바뀌고 이제 형 동생이 되는.
네. <laughs> 이렇게 막 물놀이 이런 거 좋아하세요?
좋아요.
스노클링 이런 거.
아, 너무 좋아하죠.
날씨 뭐야 이거? 와우, 미쳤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와. 아, 그래. 날씨가 짱이다.
저 티켓이 아까 어디다 놨지? 아, 이거 아닌데.
잠시만요.
네, 아직 티켓을 못 받았나?
아직 못 나오셔가지고.
You lost your ticket?
예.
May I see your ticket? You buy it together? Car number 5 and what number?
아, number 5, 예, 예.
What number?
8.
8.
谢谢. 谢谢.
넌 도대체
아니, 티켓을 제가.
아니, 자리에 두고 올 게 따로 있지 티켓을 두고 오는 게 이게 말이 돼?
<laughs>
그래도 네가 40만 원짜리 뽑아서 한번 봐주는 거야.
아, 네. 아, <laughs> 네.
정신 차려. 이 집이야?
네.
니하오. 있어 보인다, 있어 보인다. 야, 근데 훠궈가 40만 원짜리는 뭐야? 뭐 어떻게 나오길래? 있어 보인다.
배고프시죠?
배고파, 배고파.
이 음식의 이름이 용죽이기 잔치래요.
뭐라고?
음식의 이름이 용죽이기 잔치. 그렇게 돼 있는데 궁금하시죠, 뭔지?
용죽이 잔치. 뭐야? 야, 음식 재료 중에 용 비슷한 게 뭐 있어?
용죽이기.
뱀은 아닐 거고.
응?
근데 뱀도 먹긴 해요.
뱀도 먹어?
네.
드셔보셨어요?
우리 땐 다 먹을 게 없어서 뭐라도. 주로 뭐 먹어?
저는 사골 먹긴 해요.
그거랑 마라랑 반반.
네, 마라. 한국에서 마라탕 드시죠?
네, 네. 제 여자친구도 마라탕 엄청 좋아해가지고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갈 때도 있었어요.
저도 마라 엄청... 저는 대만에 올 때 편의점에서 무조건 사는 게 있거든요?
뭐야?
이건데 이거 보신 적 있어요?
아니.
마라 곤약인데 이게 약간 오징어 같은 느낌인데 약간 좀 마라 맛 나는 오징어 느낌이에요.
아, 진짜?
식감이.
맛있겠다.
조금만 더. 네.
그렇게 많이 안 맵게 생겼는데.
괜찮아요.
밥이랑 먹어도 맛있어.
그러니까 입맛이 돌아요. 약간 이거. 맛있죠? 식감이 괜찮죠? 쫀득쫀득. 마라 맛.
오늘 진미채 볶음 같은데 매운 찌개 진짜.
<laughs> 맞죠?
반찬 같아요.
맵다.
드셔보세요. 매콤해요. 맵죠? <laughs>
오, 마라 맵겠다.
와.
와. 채소를 맘껏 드시고요.
여기는 채소들이 진짜 맛있어요.
우와!
와, 뭐야?
와! 와!
뭐야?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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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집은 뭐야 이게? 와, 이거 대박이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이야. 자, 이게 방송이고 뭐고?
저희도 이벤트 좀 찍을게요. 저희 비싼 거라 가지고 두 번 못 찍어가지고.
이게 40만 원 세트야? 오. 넣어주세요.
네.
와.
와, 이거 대박.
관자 퉁당.
와, 새우 진짜 크다.
그만 넣고 좀 먹을까? 이거 다 고기랑 먹어도 되겠다, 야. 소스랑 해서. 고기도 맛있는데?
음.
어머! 랍스타 화가! 이게 뭐야? 와, 미식은 진짜 경험이다. 어머 어머, 바이바이. 손을 흔들었어.
움직여.
어머, 손 흔들었어. 얘 어떡해. 아, 이게 용을 죽이는 거구나.
죽이는 거.
아, 이게 용 죽이기야?
직접 죽이네.
근데 참 맛은 있겠어.
여기 있습니다.
어우, 맛있겠다요. 와. 식감이 보들보들하니 쫄깃쫄깃하니 그냥. 대만 여행 오면 훠궈를 먹어야 되겠네. 훠궈가 맛있네. 훠궈 먹을 때 오버쿡이 안 되려면 빨리빨리 먹어야 돼. 빨리빨리 먹어. 훠궈에 랍스타 넣어놓고 먹은 건 처음인 것 같아.
와, 이거
와. 너무 배부르다, 너무 배부르다.
저희 배부르죠? 이제 배부르니까 좀 활동적인 걸 해야 되잖아요.
네.
움직이고. 그래서 이제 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힐링 코스.
그만.
<laughs> 하나는 힐링 코스, 하나는 익스트림. 몸으로 뭔가 움직여서 하는.
힐링은 마사지겠고.
맞아요. 귀 마사지.
귀 파고 이런 거야?
네, 여기가 완전 잔잔하게도.
어머, 나 하고 싶어, 그거.
그리고 익스트림은 리파오랜드라고 약간 테마파크가 있는데 전 세계에 단 한 대밖에 없는 롤러코스터인데 레일이 잘려져 있어요.
끊겨 있어. 그래서 끊겨 있는 상태에서
둘이 가라. 난 좀 귀납하겠다.
저도 사실 놀이기구를 못 타가지고 잘 뽑아주셔야 돼요.
자, 이번엔 네가 뽑아.
어떡해. <laughs> 잘 뽑아주세요. 와, 진짜 리얼이다.
떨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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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어떡해.
아, 진짜 모르겠다.
자, 골라.
이쪽 거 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진짜.
바꿀 기회 한번 드릴게요.
아니요, 전 안 바꾸겠습니다.
한 번 드릴게요. 한 번 드릴게요.
과연.
어떡해요.
왜 데려왔어? 왜? 왜? 너 혼자 가, 너 혼자.
내가 여기 오게 될 줄이야.
졸았어, 차 안에서.
<laughs>
아, 귓밥이나 파자니까 이렇게 사람 힘들게 이렇게 멀리 오게 해.
와, 그래도 뭔가 나름 놀이동산 같아서 좀 기분은 좋지 않아요?
좋아요. 저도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라 놀이공원 자체를.
네, 그죠? 우와. 저 위에 있다. 저기 위에 있어.
저거야?
저거요, 저거요, 저거요. 아니, 저거요. 끊겼어요. 봐봐요, 네.
오!
저거 무슨 공사 중인 거 아니죠?
아니야, 있어요, 사람. 앞에.
아, 그러네.
저기서 내려간다고?
이거 봐.
아!
이거 봐. 아니, 봐봐, 이거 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막 완전, 완전 일자로 꺾이네.
말도 안 돼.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이렇게.
어? 아니,
미쳤다.
저 상태에서 토하면 어떻게 돼요?
턱 내려가는 거잖아, 저 상태에서.
와! <laughs> 저걸 타야 돼요, 저거?
탔다!
<laughs>
눈으로 탔다, 눈으로 탔다.
빨리 가.
아니, 이렇게 바로 들어가요?
마음의 준비 안 해요?
시간이 없다며, 시간이. 한국 사람이야? 우와, 왜 왔어, 여기?
저희 학교에서 대만 인턴십 왔는데 오늘 쉬는 날이라서.
학교에서? 그래서 여기 뭐 타봤는데?
이거예요.
이거 탔어?
네.
재밌어?
진짜 재밌어요. 두 번 탔어요, 저희.
야, 대박이다, 니네. 빨리 와. 와. 우와.
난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전 발길이 안 떨어져요. 저 대신 여자 두 분이나 가셨는데.
아니면 가위바위보 하자.
아니야, 같이 타야죠.
아니, 이거 청춘 여행이잖아. 청춘들끼리 타라고 해. 와, 진짜 청춘 롤러코스터다.
와, 진짜 무서워.
와,
심장이 지금 너무 뛰어.
정말 귀 마사지 받고 싶다.
<laughs>
죄송해요.
진짜 지금 너무 무서워요.
우리 이거 안 하면 죽어요. 이거 안 하면 죽는다고.
이거 끝이에요? 이만큼 남는데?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맞아?
이거 맞아?
에?
가만히 계시면 도와주시러 갈 겁니다.
아니 이렇게 떨어지는데 뭘 도와줘?
아, 손 잡을까요? <laughs> 무서우면 잡을게요.
어떡해. 살살 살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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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맘마.
아 진짜 무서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무서워.
어우씨!
어떡해.
너무 빨라!
어우씨!
너무 빨라!
아 진짜 제발.
아우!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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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춘은 라발! 아유! 아유 씨! 아우!
끝이 없어! 끝이 안 보여!
아우 벌써! 아우!
아, 저 진짜 무서워요. 저 진짜 무서워요. 손 잡을까요? 무서우면 잡을게요. <laughs> 저 진짜 무서워요. 앞에 없어요. 앞에 없어요.
아, 어씨.
아, 네, 앞에 없어요. 아, 모르겠어. 언제부터지? 어디까지지?
아! 따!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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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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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안 올라가. 어머 내려주세요.
우와.
<laughs>
와. 야, 그냥 니들끼리 청춘 해먹어라. 한 번 더 청춘으로 돌아갔다가는 그냥 거기서 끝나겠어. 와.
저 이제 어디 가요?
다음 일정이.
저희 야시장 가야죠. 야시장. 대만하면 무조건 야시장 가야 돼요.
아하.
가야 돼, 가야 돼.
야시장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갑시다.
야시장 여기 제일 유명한 데 어디야?
펑지아. 저희 다시 아까 전에 훠궈 먹었던 쪽으로 다시 가야 돼요.
오!
그쪽 위치에 있어요.
아.
<laughs>
아.
그게 동선이 조금 꼬였는데 야시장으로 가봅시다.
가자. 아유, 정말. 한 40분 달리더라고요.
가는 게 너무 무서워요.
가는 길 한숨 주무시고 다시 야시장 가서 먹으시면 돼요.
네.
와, 밤 되니까 완전 쌀쌀해졌어. 야시장 가보셨어요?
나 대만 야시장은 안 가봤어.
대만 야시장. 아, 진짜요?
어.
전 야시장 엄청 좋아해요. 야시장 음식을 더 좋아해요, 저는. 이것저것 많이 먹을 수 있고.
나도 시장 좋아.
여기가 이제 입구.
저기?
맞아요. 펑지아.
와, 타이중에 유명한 야시장. 우와.
이거 그거다. 한국에 있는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후루후루 탕후루.
고구마볼인데 고구마볼. 이거 먹어야 돼요, 이따가.
그럼 지금부터 사 먹어야 되지 않아? 한번 지나. 또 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또 있어?
지금부터 아니에요. 네.
아.
와, 근데 엄청 길어요. 저 끝까지 있다. 와, 진짜 넓네.
길거리나 이런 게 좀 정리가 잘 돼 있는.
와, 여기 완전 리얼.
우와.
완전 로컬. 대박이죠?
뭐야 이거?
와, 뭐예요? 뭐야?
이게 약간 곱창, 간, 약간
야.
내장이구나.
내장 느낌 이런 거를, 예.
두부에 뭐 내장에.
완전 보양 느낌?
닭다리가 진짜 크다.
너무 맛있겠다.
우와.
여기 완전 로컬이다.
로컬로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먹고.
대박이다. 야, 먹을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먹고 지나가도 돼?
2인 1조로 찢어져서 각자 먹을 거를 사가지고 와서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좋다 그거.
한번 저희는 둘러보면서 한번 볼게요.
아, 둘러보자.
여기 진짜 뭐가 많네요.
오, 야장이 깔려있네.
이런 게 약간 하나씩 골라가지고 먹는 거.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자기 취향대로 하면 그걸 가지고 국수 넣어가지고 먹는 거지?
네, 맞아요. 넣어서 먹는 거, 맞아요.
대박이다, 이거.
<laughs>
우와.
여기 지금 빠지신 것 같은데.
얘는 뭐야?
관자 아니야?
바나나야, 관자야?
관자. 좀 사갈까? 두 개만?
그래.
这个两个。谢谢谢谢。 저희 나왔어요.
우리 하나 먹어볼까?
하나 먹어볼까요?
원래 두 개씩 꽂으라고 하면 되잖아, 애들한테.
아, 네.
맛있어. 맛있어.
그래,
앞으로 밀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있는 거.
응, 밀어. 짜장. 응, 됐다, 됐다. 응, 오리.
와, 이것도 유명한데.
이것도 유명해? 사자.
살까요?
응. 와, 어묵튀김 이거 맛있겠다. 피시 하나, 슈림프 하나.
피시?
와사비 오케이.
谢谢. 아, 여기가 이제 버섯볶음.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야, 한 1m라도 가고 얘기해.
아. 일단은 갈까요? 이거 버섯튀김.
아니요, 아니요. 맛있으면 먹어봅시다.
버섯튀김 진짜 맛있어요. 저거 봐요.
맛있겠다.
엄청 짭조름하고 식감이 대박이에요.
오, 대박.
그 안에
아, 사자, 사자, 사자.
믹스 믹스.
그?
一块钱。
Can I taste one?
哦，OK OK。要辣吗？ Spicy 啊，辣辣。
아, 좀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죠?
Sorry, sorry. One mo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谢谢.
谢谢. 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 여기 이 정도면 걸으시면서 식사하고 계세요. 걸으시면서.
혼자 고군분투하고 계시는데.
어떡해, 어떡해. 이제 저희 국수 먹으러 가야 돼요. 국수.
야!
저희
저기 뭐 있는 것 같아. 더 사야지. 국수 먹자. 아까 내가 먹고 싶다는 데가 어디지? 여기였나?
여기는 꼭 먹어야 된다고.
너무 궁금해서.
쇼핑 중이십니다, 지금.
선지 먹어?
저는 곱창, 곱창. 곱창, 예, 곱창, 곱창, 곱창.
곱창 이거? 이거?
예. 팽이버섯, 팽이버섯. 양배추, 양배추.
이거 뭐야?
아바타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laughs>
저희 여기 옆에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
맛있겠다. 드디어.
와.
진수성찬.
와, 이거 맛있겠다.
그래, 이거 은근 맛있겠어.
제가 사온 게 고기, 오징어 튀김.
고기. 그리고 어묵튀김.
어묵튀김 맛있을 거야. 버섯튀김 너무 맛있어.
먹어볼까요?
따뜻하니까 더 맛있다.
네.
아, 국물에. 맛있어?
맛있어요.
뭐 먹었어? 이거 맛있지? 바로 나왔을 때 먹으면 너 더 맛있는데.
바로 나와서 드셨어요?
아니, 못 먹었어. 아니 근데 이렇게 또 야시장까지 와보니까 어때?
네, 많이 좀 색다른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펼쳐놓고 먹는다는 게. 그리고 일단 싸니까 맛도 있고.
입맛에 맞아.
네. 한국인 입맛에.
까오슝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시장이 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다양하게 음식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못 봤던 음식들이 꽤 많아서 좀 달라요.
아, 그 동네마다 또 특별한 재료들 음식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갑작스럽게 긴급 연차를 쓰고 우리가 여행을 왔는데 이런 예상치 못한 여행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제가 원래 MBTI가 J가 100이에요.
J가 100이에요?
J가 100이야?
완전 계획적인데 저의 주관적으로는 이런 게 성립이 안 됐는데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응.
저희가 뽑기를 통해 뽑았잖아요.
응.
근데 그게 진짜 리얼이더라고요. <laughs> 이게 더 스릴 있고 재밌는
그러니까.
더 재밌죠?
것 같아요.
오.
약간 중독되는?
약간 MZ스러운.
<laughs>
그럼 성공했다.
난 너무 힘들었어. 나 그거 따라가기 힘들었어. 또 지연이는 젊을 때 도전하는 거 너무 아름다운데 그래도 낯선 곳에서 어떤 게 힘들고 외로워?
사실 힘든 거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더 오히려 재밌는 게 더 크고 오히려 한국에 있었을 때는 도전하는 게 두려웠는데 한번 막상 해보니까 사실 별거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즐길 수 있고 뭔가 추억이 또 되는 거예요.
맞아.
지금은 되게 저의 삶을 만족하고 있고 또 나중에 또 제가 대만에서 또 어떻게 돼 있을지도 모르죠.
응. 아이, 그럼.
네.
그럼. 앞으로 한 5년, 10년 후에 또 멋지게 성장해 있는 지현이의 모습이 너무 기대돼.
진짜요? 그때도 오시면 제가 또 가이드 해드릴게요.
그때는 우리 지현이 말고 멋진 또 남자 가이드분이 있겠지.
선배님, 방금 정해진 건데 클룩에서
아, 진짜?
우와.
갑자기 지금 긴급 아주 반가운 소식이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지금 여태껏 갔던 대만 모든 상품들 있잖아. 다 50% 할인을 해준다는.
최대 50%.
아, 최대
아, 최대.
50% 할인이 된다라는 반가운 소식을 클룩에서 보내주셨습니다.
너무 좋은데?
클룩 사장님이 약간 미쳤을 때 빨리 빨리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대만 너무 좋아.
우와.
마지막으로 우리 지연이가 이렇게 도전을 했는데 또 성공을 한 케이스잖아. 지금 뭔가 좀 주저하고 힘들어하는 청년들한테 에너지를 좀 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두 사람이 응원단이니까 여기서 예, 어떻게 응원 춤이라도 한번 한 판.
여기서요?
저는 혹시 몰라서 장갑도 가지고 왔거든요.
그냥 아까 그런 어머 어머 응원단 응원단
호루라기도.
제가 휘슬을 불면 박수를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봤어?
<laughs> 할까요?
갈까요? 5, 6, 7, 8. 야, 와. 아, 음악도 없이. 야, 잘한다. 브라보!
감사합니다.
멋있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멋있다. 멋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멋있다. 멋있다.
이거 봐, 이거 봐.
멋있다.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난 손으로 이렇게 조정했는데. 클룩이 잡아준 타이중의 내 숙소 제트 호텔이라고 되게 좀 깔끔한 것 같아. 방이 되게 넓어. 이거 혼자 쓰기 너무 아까운데? 아까 우리가 갔던 저기 야시장 있잖아. 펑지아 야시장. 거기하고도 되게 가까운 것 같아. 돌아다니는데 되게 좋을 것 같고. 짜라. 아, 편하다. 침구 대박이다. 이게 뭐라고 했던데? 이런 베드였군요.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거 뭐가 있어 밖에? 뭐야? 차방이야, 차방. 차 마실 수 있어. 차 한잔 하면서 밖에 보면 좋긴 하겠다. 아, 여기가 타이중이구나. 하늘을 볼 수 있어. 우와! 별! 달! 야, 잠잘 테다 이제. 고마워, 클룩.